하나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책을 읽어서 리더십 스킬을 일 스킬 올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리더십이 올라가는 책이 있어. 그러면 이 게임은 어, 보통 일반적으로 최대는 십 스킬까지밖에 못 찍기 때문에 내가 이걸 구 스킬까지만 찍고 책으로 십 스킬을 올려주시면 돼요. 이해가시죠? 책이 두 종류가 있는데 읽어서 영구적으로 올라가는 게 있고 인벤토리에 갖고 있으면 올라가는 게 있는데, 방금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되는 거는 인벤토리에 있는 그 수술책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, 봐봐. 아, 이거 안 돼. 다시. 봐봐. 삼십을 찍으면 이거 삼분의 일 스킬을 찍을 수 있으니까 삼십을 삼으로 나누면, 나누면 십 스킬이죠. 봐봐, 여기서. 자, 지금 십 스킬이야. 근데 이대로 두면 돼. 두면 되는데 실수하는 사람들이 있어. 한 번 더 누르면은 포인트 하나 날린 거야. 그죠? 영구적으로 읽, 읽어, 읽는 책은 상관이 없는데 인벤토리에서 이렇게 있어가지고 플러스 일 되는 거는 그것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올리지 말아야 돼. 뭔 말인지 이해가죠? 음. 이렇게 구 스킬까지만 지금 찍은 거야. 구 스킬까지만 찍은 거고, 어, 녹색으로 십 스킬 된 거고요. 근데 이거를 한 번 더 찍으면은 날리는 거죠. 뭔 말인지 이해 안 가? 이해 안 되면 마블 하지 마. <laughs> 이거 이해되는 사람만 마블 해. 이거 복잡해 마블은. 음. A 플러스 하려고? 아니야, 님 F예요. 음. 스탯은 안 찍냐고요? 어, 몰라요. 찍어야죠. 뭐. 가서 찍어야지. 아, 로즈테릭님 감사합니다. 네, 바보까마구라고 해서. 오늘 일당이야? 일당, 일당 좋네. 방랑신 어디였죠? <laughs> 벤츠 터졌다고? 야, 벤츠가 일억밖에 안 하냐? 엄청 비싸지 않냐 원래? 음... 이억이야? 일억이면 사? 난 중고차 오백짜리 사야지. 구달러. 별, 별다른 뭐 없네요. 예. 시는 다 읽었고. 토니 스타크. 아버지 차 에스 삼오공인데 일억 이천오백이야? 그래? 난 솔직히 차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. 예, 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. 근데 비싼 차는 안, 사고 싶지 않아. 음. 전기차 사고 싶은데 난 전기차. 근데 뭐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예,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건지 다른 선진국처럼 뭐가 안 되잖아. 시 다, 다 배웠어? 시? 시가 뭐 이거밖에 없어.
충전소가 그러니까 없기도 하고. 음. 전기차 비싸지. 비싼데 그냥 사고 싶다는 거죠. 예. 비싸지만 사고 싶다고. 돈만 있으면. 쿠탈라 만났어요. 예. 어제 만나신 분들은 다 인정하셨습니다. 아, 까마귀 왜 그렇게 애가 타는지 알겠다. 여러분들의 만인의 연인이 되고 있어. 헤스티아 저리 가라지 뭐. 헤스티아는 안, 못 움직이지? 쿠탈라는 움직인다? 어, 정확히는 거, 걸어다니진 못하지만 고개는 돌릴 수 있어. 헤스티아는 그냥 마치 그 이 투디, 투디라면 여기선 쓰리디지. 음. 어, 인정. <laughs> 어, 인정 뭐야. 바마나 나 퀘스트 좀 주라. 너 마이너스 이라서.
These pathetic excuses for Pendor lords are as moronic as they are pretentious.
다이앱 우든센? 뭐 맨날 뭐 도, 뭘 저기래.
Give this fool short shrift. You have no need of me.
맨날 뭘 빌려달래. 힘들게. 티스미르 막 이건 또 언제 받았어 이 퀘스트는 또. 티스미르? 티, 티, 티스미르, 티스미르, 티스미르. 아, 참. 날타를 갔을 때 들렸나 보다. 요새 깜빡깜빡해. 어, 맞아. 결혼하면은 옷도 갈아입힐 수 있어. 이쁜 걸로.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. 여기서 약간 방어력이 방어력이 굉장히 높은 옷이 있거든요. 예. 아. 그 사이를 어떻게 빗나가냐. 간만에 이렇게 쓰는구만.
뭐야, 뭐 하는데? 어우, 야, 고개 숙여서 피했어. 한 마리가 어디 있는데? 저 끝에 있는데요? 이 게임은 이제 사실 전형적인, 예, 강자존의 세계랄까? 예. 이제 충분히 강해졌기 때문에 저런 강도 정도는 뭐 쉽죠. 예. 아, 그리고 이거 도적 퇴치 퀘스트를 하실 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게, 상대 그 저 산적 같은 게 종류가 있어요. 강도는 약해. 강도는 무기도 약하고 뭐 활도, 활을 쓰긴 쓰는데 활이 되게 약한 활이라서 데미지가 안 들어와. 갑옷만 제대로 입으면. 그 다음 단계가 수, 숲도적. 예, 숲도적이 있고, 그 다음이 이제 어, 안개산 산적이 있는데, 안개산 산적일 때는 저렇게 무쌍이 안 돼요. 예, 조심해야 돼. 숲도적, 산도적, 안개산 산적 이렇게 있는데 조금 조심해야 돼요. 강도는 제일 쉬워. 강도 만약에 뜨면은 그냥 가서 잡으시면 됩니다. 안개산 산적은 막 망치 같은 거 써가지고 나중에 갑옷을 엄청 세게 입어도 잘못하면 죽기도 해요. 카베라, 카베라가 들고 있는 저 포람이 남자 따개인데 어, 깔끔하죠. 아, 민소매 문장갑 이거 이쁜데. 그러니까 이게 문장갑옷이라고 돼 있는 것들은 내 깃발이 갑옷에 새겨져. 오케이? 이런 것들은 그냥 이거 그, 그대로인데, 이거는 내 깃발에 따라서 이렇게 갑옷이 이렇게 새겨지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. 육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사자. 네, 사자 사자. 문장갑 좋아. 아, 마이크님, 아, 감사합니다. 천전. 아니, 아이스크림 아직 안 먹었어요. <clears throat> 어, 그 유리스님이 준 게 있거든요. 유리스님이 저번에 그 half gallon, half gallon 주셔가지고 제가 사러, 사 먹으러 갔는데, 뭐 이름이 되게 어려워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집어서 왔는데 탱크가 제일 맛있더라고. <laughs> 탱크가 제일 맛있었어. 그거하고 무슨 호두 그거랑 뭐지 그게 이름이? 바니, 아, 바나나 무슨 뭐 있어. 예. 그거, 그거 먹었어. 맛있어. 레인보우 샤베트? 그, 그거, 그런 것도 있어요? 아, 나 슈팅스타도 내가 얹어달라 그랬어. 내가 슈팅스타 좋아해가지고 얹어달라 그랬는데, 어, 막상 먹으니까 좀, 좀 그렇더라. 예. 그냥 그 콘으로 먹을 때는 맛있었었는데. 까막 썸 타는 중? 감사합니다. 바나나 스플릿 맞아, 그거 맛있더라. 오씨.
야, 말, 말 체력이 왜 이래? 도망가야겠다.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? 아! 아, 내 캐릭, 내 캐릭이 여자 캐릭이 됐나봐. 갑자기 왜 이러지? 근데 뭐 다음, 다음 팟에 그 영화 방송 이런 게 없어져가지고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확실히 내 방송 시청자가 늘긴 늘었어. 전에는 이 정도로 많진 않은데 아마 근데 마블 했었으면은 그래도 뭐 좀 많아, 많긴 많아졌겠지만은 그래도 확실히 평균적으로 좀 많아진 것 같아. 까마가 방금 치킨 시켰다 부럽지 하면서 백 전 감사합니다. 아, 레이븐스턴 유격대 개쎄. 역시 레인저야. 레인저, 레인저. 이게 보통 사람들이 치트키라는 게 있는데, 아, 뭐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렇, 그렇죠. 예. 마블이 치트키죠. 마블만 켰다 하면은 사람이 많으니까 좋아, 상당히. 까마귀 그룹 켰으면 시청률 반토막 인정? 음. 그러니까 레인저를 유격대라고 번역을 해놨, 해놨는데 글쎄 뭐 딱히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좀, 좀 어, 의미가 좀 약간 다르잖아, 그죠? 예. 레인저가 어떻게 유격대야? 뭐 지, 소위 말하는 그 직역을 하면은 직역을 하면 그렇다는 얘긴데. 유격 자신 일원 올빼미 도화 준비 끝. 도화 수색대? 수색, 수색대도 좀 그렇고 그냥 레인저가 나. 레인저가 원래 약간 미군 특, 특수부대 같은 느낌도 좀 나고 저긴데.
얘 어떡하냐 근데 이거 이 슈라우자스 이거. 음... 쟤는 왜 저러고 다니냐. 여기서 나오는 이 레인저는 그게 아니라 그 영국의 그 레인저를 말하는 것 같은데, 영국의 그 있잖아 그 레인저. 음... 아, 저리가. 음... 레이븐스턴이 사레온에게 전쟁 선포. 세 명이네. 아, 중립영웅끼리도 싸우긴 싸워요. 싸우긴 싸, 싸우는데 좀 안 싸우는 애들도 있어가지고. 어. 야, 세 명은 너무했다. 라이트 앤 다크니스? 그것도 재밌죠. 라다모드도 재밌는데, 어, 근데 저는 약간 버전이 좀 완전하게, 아, 참 진짜 뭐야! 요즘 시력이 영 안 좋아. 음... 아, 너무 요새 방송을 오래 했나봐. 쉬면서 해야 되는데. 쉬라 오자서 어디 갔어? 음... 후안 마타 누구야? 산적이냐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산적은 인정. 얘들아, 일렬로 달려, 일렬로. 그렇지 그렇지. 그래야 내 잡기 쉬워.
에? 이씨. 어, 피했어. 이씨. 얘, 얘 발차기 데미지 입나? 이게 얘네가 쓰는 이거가 저 가시 막, 가시 박힌 몽둥이 저거 은근히 좋거든요. 예, 머리 때리면 데미지가 아이씨 들어온다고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일로와 씨. 머리 때리면 데미지 들어온다고. 들어온다고. 야, 일로와봐. 데미지 입다. 입는다, 입는다 데미지. 일로와봐, 일로와봐. 열 방만 때리면 되니까. 일로와. 너 어디가? 너 가만히 있어. 너 뒤에 개반. 모래무덤님 감사합니다. 인성 인성값 천원 감사합니다. 인성 더 부릴게요. 뭐야 너. 원래 머리, 머리 때리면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. 발로 죽이면 숙련도 오르냐고요? 안 오르죠. 발차기 숙련도? 뭐 그런 게 생기면 모를까. 그 모드 중에서 무협 모드 같은 거 있어요. 막 장풍 날리고 막 이런 거 있는데 포로를 못 잡아요. 펜도르 회색 공병은 어디서 났지? 저거 내가 고용한 적이 없는데. 에보니는 한참 남았어. 지금 아직 성 한, 성 하나도 없는데 무슨 애 벌써 에보니야. 아, 헤드샷 했어야 되는데. 아, 난민에서 저기까지 못 올라가요. 왜냐면 저 뭐지? 펜도르 회색 궁병은 종자라서, 음, 종자 타입이라서 업그레이드가 안 되죠. 종자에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What are your orders, Captain?
피가 달라. 예. 혈통이 달라, 혈통이. 일반 펜도르 징집병은 아무리 커봐야 뭐 그냥 펜도르 뭐 궁병? 이거밖에 안 되는데, 종자! 종자가 뭐 하는지 알죠? 기사 시다바리 하는 종자, 귀족 출신. 종자를 키우면은 회색 궁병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하고, 회색 궁병에서, 회색 궁병에서 은빛 안개 레인저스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. 기사단은 그렇게, 그렇게 키우는 거야. 음. 아, 뭐 하려고 그랬지? 피디, 피디 유입 중이래. 야, 마리텔은 저기 뭐 좀 시들시들한 사람 말고 나나 유입해라. 나, 나나 저기 섭외해라, 나나. 종자여 내게 오라. 그치, 견습기사 같은 거지, 견습기사. 랄랄라. 뭐야? 아, 이거 또 망했다 이거. 아, 이거 또 포로가 또 나, 나 때리겠네. 이번엔 포로가 나 때리면은 그냥 포로 패버리고 그냥 나갈게요. 예, 안되겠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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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게 뒤질라고 진짜. 아니, 구해준다니까. 구해준다고, 멍충아. 영주라고 지금 뭐. 야, 이 새끼야. 야, 야. 구해준다 그랬지. 구해준다 그랬지. 어? 감옥에서 너 몇 년을 썩을 거야, 어? 나와야지, 이제 나와야지. 너, 내가 아니면 누가 구해주겠냐? 어? 가족 보기도 싫어? 가족 보기 싫냐고? 싫겠지. 싫겠지. 죽어, 그러니까. 죽어, 이 새끼야. 그냥 죽어, 죽어. 감옥에서 맥날 평생 썩어라, 이제. 새끼. 이 자식이 나 아니면 구해줄 사람도 없으면서 그냥 보따리 날 이러네. 뭐야, 어딨냐? 뭐야? 뭐지? 잠깐만요.
뭐야, 내 서브 컴퓨터 채팅이 멈췄어. 뭐지? 어떻게 된 거야? 잠시만 기다리세요. 석궁 공격력 지금 팔십오 piercing damage. 잭슨님 감사합니다. 잭슨 샵 삼이 삼사이사. 아, 됐다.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. 서브 컴퓨터 이제 보여. 채팅 재, 재접속 뜨면서 보인다 이제. 음, 다행이네. 나 방송 멈춘 줄 알았어. 북한에서 뭐 디도스 공격하는 거 아니야? 오씨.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. 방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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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패. 어, 뭐야? 뒤로 빼면 안 될걸? 지금 모드는 펜도르의 예언이라는 모드입니다. 어, 깜짝이야! 아씨, 뭐야, 얘 아까 있어. 아, 얘 아까 왜 어그로 안 끌렸지? 얘? 아, 이거 파이어즈밴 영주들 안 되겠는데? 구해준다 캐도 뭐라 하네 이것들. 설마 이거 다 버그 걸렸으면 이거 안 되는데. 뭐야 이거? <gasps> 백십구 마리? 어맛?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. 너도 나, 나랑 잠깐 얘기 좀 하자. 일로왕.
Hail and well met, friend. What say we, uh... Ah, to hell with it. Prepare to fight.
아, 그리고 여러분 게임 시작하면요, 중앙에서 상자 보이죠? 저기서 템 바꿀 수 있어요. 말은 못 바꿔. <laughs> 말은 spawn되는 거라서 못 바꾸고 무기는 바꿀 수 있어. 저 방법을 이용하면요, 어, 화살을 무한대로 쓸 수가 있어. 화살 한 통 쫙 비운 다음에 집에 와가지고 가방에서 이제 꺼내다가 하나 쓰, 하나씩 쓰는 거죠. 뚜, 뚜, 뚜루, 뚜두, 뚜, 뚜, 뚜루두. 오, 오! 오, 방패가 나갔다. 방패 나갔다. 방패 금 갔다, 씨. 방패 금 갔어. 원래 잘 안 가는데 방패 금. 랜스 차징을 막, 막, 막다 보니까. 어! 자식. 머리 좋네. 오우씨.
아, 참나. 빰빠바바바. 석궁 장전 열 발이에요, 열 발. 예, 열 발입니다, 열 발. 더 장전되는 것도 있는데 그건 공속이 좀 느릴걸 아마? 맵에서 빨리 가는 거는 컨트롤 스페이스. 말 타고 석궁 돼요. 마상 석궁이에요, 이거는. 예, 말, 말에서 못 쓰는 석궁이 있어요. siege crossbow라고 공속형 석궁이 있는데 그거는 데미지는 센데 마상에서 못 써. 음. 야, 뭐야, 습격대랑 정찰대 이런 게 대부분이잖아. 별거 없네. 뭐야, 먹을 게 없다. 먹을 게 없어. 뭐 습격대 고용하면은 이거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. 순찰병은 되나? 순찰병이, 아, 순찰병이 업그레이드 되는 쪽이네. 음. 어, 용병, 정찰, 기병도 있고요. 자, 순찰병 몇 마리 데려오죠. 다 버려야겠다 이거. 파트너 피디는 사실상 불가능이죠. 예. 그거를 좀 뭐라고 하지, 좀 제한을 좀 낮춰주면 모를까. 한 오천 명으로 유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거 만약에 한다고 치면 오천 명씩 유지하면 되지 않을까? 일간 누적 시청자가 삼만 명을 찍어야 되는 거니까 뭐 사실상 말이 안 돼. 그거는 그냥 찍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거. 마치 명예의 전당 같은 거야. 음, 명예의 전당 같은 거죠. 오, 은제 ornate armor 이거 저거 멋있는데. 저 끼면은 은빛을 반짝반짝 거리는데. 그러니까 오천 명을 계속 찍어야 된다는 거지. 하루에 오천 명씩. 누, 누적 시청자. 근데 내가 지금 누적 시청자가 얼마나 되는지 봤으면 좋겠는데 뭐, 예, 뭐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말이죠. 돈 지금 잘 모인다, 그지? 예. 주당 지금 칠천 원씩 들어오니까 어우, 아주 개꿀이야.
Ah, yes, good sir. Well met.
주당 칠천 원씩 계속 들어오고 있어. 그러니까 내 누, 누적 시청자가 몇 명인지 알 수가 없다니까 지금. 음. 지금 봤을 때 만 명은 넘는 것 같긴 한데, 만 명. 어, 만 명은 넘는 것 같은데. 근데 그 누적이라는 게 사실 별로 의미 없지 않냐? 어차피 파수는 다 한, 한, 한 가족인데 그냥 마치 이웃집에서 놀러 오는 수준 아니냐? 그지? 하긴 뭐 그 아프리카도 마찬가지긴 하겠다. 아프리카에 있는 인구에서 그냥 저기니까.
그치? 야, 근데 아프리카도 생각보다 막 그 사람 많진 않아. 다음 팟도 꽤, 물론 이번에 그 저기 돼가지고 저거지만은. 알리스테어가 그래 벗겨 먹을 수 있어요? 아, 리얼? 알리스테어 데려와야겠네. 카메라 자벤더 블레이드. 보석을 하나 더 먹고 싶은데 쉬라우자스가 지금 아직도 저 팔팔해가지고 뭘 할 수가 있어야지 말이야. 저거를 저기 하려면은 삼 점 이 버전 기준으로 벗겨 먹어야겠네. 그러면은 사교도랑 안 싸우나? 쉬라우자스랑? 둘이 친한가? 아직도 한 번도 안 붙은 걸로 봐서는 분명한 것 같긴 한데. 야, 우자스야, 너 사교도랑 한번 싸울 생각 없냐? 근데 사교도 이거 삼백 명 제가, 제가 먹으면은 쉬라우자스 영영 못 잡는데. 그잖아, 그지? 까마구야, 내가 오 년 시청자인데 누적 시청자 일만 명은 기본일 듯. 글쎄, 그 정도까지 안 될 것 같은데. 만 명이라고? 누적 시청자가. 뭐 누적이야 뭐 그렇지만. 야, 쟤 어디 가냐 쟤 자꾸 아까부터 쟤. 야! 어? 안 돼! 이거, 이거 제국이 도와주면 이거 잡을 수 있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제국 잘했다. 제국 똑똑하다. 들어가자. Forest Radiant Cross. 찬란한 십자의 기사에 합세를 해서 이 제국이 이게 똑똑해. 어, 제국은 약간 똑똑하게 싸우고 파이어즈베인은 바퀴벌레처럼 싸웁니다. 그냥 걔는 생각이 없어. <laughs> 파이어즈베인 싸우는 거 보면 생각이 없어요. 그냥 들어가서 깨부수고 안 돼? 그럼 나중에 또 오지 뭐 이런, 이런 분위기고, 레이븐스턴은